안녕하세요, 폴인리뷰입니다. 오늘은 푸라닭 치킨의 신메뉴 콘소메이징 치킨을 폴인리뷰식으로 리뷰해보겠습니다. 정해인 치킨 푸라닭의 신메뉴 콘소메이징 치킨의 가격은 뼈있는 치킨은 18,900원, 순살 치킨은 20,900원이며 치킨, 치킨무, 고추마요 소스, 캔콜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콘소메이징 순살 치킨을 주문해보았는데요. 단짠단짠 콘소메 시즈닝과 통다리 순살 치킨이 얼마나 조화로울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 맛있는데? 소스 가루가 되게 맛있다.
치킨의 감칠맛이 가득한데요. 기대 이상으로 맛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단짠단짠의 매력을 제대로 살려냈네요.
진짜 감칠맛 가득이야. 순살로 너무 잘 시켰는데?
휴게소나 영화관에 가면 볼 수 있는 마약 옥수수와 그 맛이 굉장히 흡사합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순살치킨으로 주문하길 너무 잘한 것 같네요. 달달한 시즈닝 소스가 물리는 느낌 없이 중독성이 강했는데요. 촉촉한 순살치킨과 너무 잘 어울립니다.
소스에 찍어 먹어도 맛있다.
기본 제공되는 고추마요 소스는 찍어 먹으면 맛있지만 자체 시즈닝의 맛이 아주 좋기 때문에 굳이 찍어 드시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맛있다.
잘 구워진 군 옥수수 토핑도 감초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 있네요. 푸라닭의 이번 신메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단짠단짠 콘소메 시즈닝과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한 치킨의 황금조화 푸라닭 순살 콘소메이징 치킨. 폴인리뷰의 평점은요? 오늘의 한 줄 정리. 오랜만에 먹어보는 치킨 신메뉴 푸라닭. 고맙다. 그럼 다음 리뷰로 또 만나요.